안녕하십니까. 무지에서 작은 암자를 운영하고 있는 용황사주지 태종입니다. 이 내용을 보고 계시는 댁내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누구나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시는 분들은 우리 가정은 별탈 없이 행복하게 아이들도 공부 열심히 잘하고 부모들도 하시는 일 잘 되길 기원하면서 살아가는 게 인지상정인데요. 오늘 그 가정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랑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는 부부지간에도 그렇고 자식지간에도 그렇고 서로서로 믿어주고 이해해주는 배려심 같은 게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용서가 있어야 한다. 예, 이 내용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잘못하는 것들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항상 자기 잘못을 보기보다는 타인의 잘못된 걸 바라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들이 자식을 바라볼 때도 잘못하는 게 눈에 보이는 것이고, 부부지간에도 잘하는 것보다는 잘못하는 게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부부지간에도 반목하게 되고 자식한테도 잘못된 것만 지적하다 보니까 아이가 대바라지거나 아니면 성격이 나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항상 자식을 이해해주고 또 그 자식을 용서해주는 마음으로 항상 푸근하게 감싸 안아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해가 있어야 한다. 여기서 이해라 하는 거는 부모가 바라보는 세상이 다르고 아이가 바라보는 세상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부모는 아이가 바라보는 세상에서 같이 바라봐 줘야 되는데, 부모는 부모가 바라보는 세상에서만 아이들을 바라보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고, 또한 그 아이가 하는 행동들이 자기 마음에 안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지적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아이에게 잔소리를 많이 한다든가 아니면 심적으로 부담감을 준다라고 하면은 그 아이는 소심한 성격으로 바뀌어가면서 사회생활을 하는데도 많은 지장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모는 자기가 보는 관점에서만 아이를 보려 하지 말고 그 아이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그 아이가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알려주면서 그 아이가 살아가는 세상을 같이 걸어가 주면서 그 아이가 행복해지기를 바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대화의 상대가 필요하다. 이 내용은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고요. 부모 자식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자기들 하는 일이 다르니까 각자 알아서들 하겠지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집안에 대화가 끊겨서 적막강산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떤 일이 닥쳤을 때 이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 부모 자식지간에도 마찬가지, 빨리빨리 해결을 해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집안에는 대화가 끊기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다섯 번째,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하다. 이 얘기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혼자 고민하고 혼자 사색할 때도 필요합니다. 그럴 때 각자 자기 방이 있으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럴 때는 집안에 한쪽에 한 공간을 만들어서 각자 자기가 사색도 할 수 있고 또는 각자 고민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서 마음의 안식을 주라는 얘기입니다. 집안에 들어왔는데 집안이 불편하다라고 그러면은 바깥으로 나가서 사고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섯 번째, 인정을 해줘야 한다. 이 얘기는 각자 자기가 어떤 뜻을 가지고 어떤 일을 행했을 때 그거에 대한 잘못된 것만을 지적해 주기보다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그 일을 행했을 때는 그거를 인정을 해주라는 뜻입니다. 자기 생각에 옳지 않다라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잘못됐다고 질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잘못된 것만 지적해가지고 그 사람을 의기소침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다음부터는 스스로 뭔가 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사람이 사회생활이나 아니면 집안생활에서도 점점 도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유머가 있어야 한다. 이 얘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상대방의 잘못된 것만 지적하고 자기 생각만을 고집하고 내세우다 보니까 상대방에게 부드러운 말로다가 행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딱딱한 어조로다가 뭐 지시 내리고 권위적인 어투로다가 상대방을 불안케 한다든가 그 사람을 위축을 들게 하면은 뒤에서는 다 그 사람을 욕하는 겁니다. 쥐뿔도 없는 게 잘난 척한다. 예, 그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되죠. 그래서 사람은 항상 위트 있게 어떤 일을 닥쳤을 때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줘야 되는 어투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어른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는 집안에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어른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 아니고요. 항상 말씀을 하실 때 어른같이 모범을 보이는 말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지키지도 못할 공수표를 남발한다든가 아니면은 아이들한테 가벼운 말투로다가 뭐 욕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상대방을 모멸감을 주는 말들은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홉 번째, 희망이 있어야 된다. 이 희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으면 오늘을 살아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뭔가 내일에 잘 되겠지, 뭔가 잘 될 거야 라는 희망. 또한 아이들도 오늘 열심히 공부하면 내일은 공부를 잘하게 되겠지. 이 부부지간에도 오늘 근검절약을 하면서 열심히 살았으면 내일은 어느 정도의 부를 축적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있어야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 부모 자식지간에도 마찬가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가장으로서 또는 와이프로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시함으로써 여러 사람들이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근간을 마련해 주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가면서 이 가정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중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오시면서 이와 같이 노력을 하지 않고 살으셨다 한다라면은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우리 가정은 이렇게 해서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가지 한 가지 고쳐나가다 보면은 부부지간에도 믿음이 쌓일 것이고 부모 자식지간에도 신뢰가 쌓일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게 되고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그 집안은 잘 되는 집안, 행복한 집안으로 바뀌어갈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설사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 하더라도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의 가정에 천복 만복 내리시길 기원드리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 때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